오늘 자기계발서 책을 읽다가 눈에 띄는 문장이 있었다. 고수는 베끼고 하수는 쥐어 짜낸다 라는 문장이다. 우리는 창의력과 독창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세상에 없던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고 아이디어를 구현하는 것은 멋진 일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이 있다. 성공한 사람들은 결코 무에서 유를 창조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들은 이미 세상에 존재하는 성공 사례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이것을 기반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입혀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낸다. 이것을 우리는 벤치마킹이라고 부른다. 반대로 초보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세상에 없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려고 머리를 쥐어 짜낸다는 것이다. 결과적으로 고수는 벤치마킹을 통한 창작으로 성공을 거두고 하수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려고 머리를 쥐어 짜내느라 실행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한다는 것이다. 스타트업의 성공 사례로 쿠팡을 들 수 있다. 쿠팡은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대표적인 전자상거래 플랫폼이다. 쿠팡의 창업자들은 미국의 아마존 모델을 철저히 벤치마킹하였다. 아마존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고 이를 한국 시장에 맞게 변형하여 적용하였다. 로켓 배송과 같은 아이디어도 아마존의 배송 모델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라고 한다. 만약 쿠팡이 아마존을 벤치마킹하지 않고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도했다면 지금의 성공은 없었을지 모른다. 또한 배달의 민족은 우버이츠와 같은 글로벌 배달 플랫폼을 참고하며 우리나라 시장에 맞게 현지화하였다고 한다. 글로벌 배달 서비스들의 앱 구조와 운영 시스템을 연구하고 한국의 배달 문화와 소비자 니즈를 반영해 한글 감성 디자인과 실시간 배달 추적 시스템을 도입하였다. 배달의 민족은 국내 배달 시장에서 선두를 차지하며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 중이다. 사업뿐만 아니라 투자에서도 벤치마킹은 두말할 것 없이 중요하다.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의 경험과 지식을 구매하여 시행착오를 줄이고 이미 성공이 검증된 방법을 따라하는 것이다. 나의 경우에도 월세를 만들기 위해서 빌라, 상가, 꼬마 빌딩, 아파트, 공장 등 이미 성과를 내고 있는 사람들의 경험을 샀다. 그 중에서도 상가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하였고 여러 강사들의 강의를 듣고 각 강사들의 투자 방법들을 분석하고 장점들을 모아 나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투자를 하였다. 그래서 단기간에 적은 돈으로도 월세 천백만 원을 만들 수 있었다. 만약 내가 이미 검증된 길을 가지 않고 새로운 방법과 분야를 개척해서 월세를 만들려고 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것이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추가하기 전에 기존의 성공 사례를 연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들이다. 그렇다고 단순히 따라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성공 사례를 분석하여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해야 한다. 벤치마킹은 성공한 사람들의 경험을 무료로 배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미 검증된 길을 따라가며 시행착오를 줄이고 그에 더해 당신만의 창의성을 더해보자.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는 좋은 모방에서 시작하여 탁월한 혁신으로 완성된다.